네, 안녕하세요. 박재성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저희가 spark 점 자바라는 어, 웹 framework를 활용해서 어, 자바 기반으로 간단한 웹 서비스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park 점 자바는 어, 자바 진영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 상당히 가벼운 어, 웹 framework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 초기 학습 비용도 상당히 낮고 어, 웹 그 애플리케이션을 어, 경험해 보는데 어, 상당히 유용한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들이 어, 웹 애플리케이션을 웹에 대해서 학습을 할 때 어, 시작하는 도구로 사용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예, Spark 자바를 위해서 뭔가 우리가 프로젝트를 하나 생성을 해야 되는데 이 프로젝트를 이제 Gradle build 도구를 활용해서 어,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에스티에스에 접근을 한 다음에 이제 Command N 누르시고요. 예, 그리고 Spring Starter Project로 접근을 해서 이제 Gradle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Spring Boot를 이용해서 Gradle 프로젝트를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걸 만들려면 이제 타입이 지금 이제 여러분들랑 Maven으로 되어 있을 텐데 이제 build 어, Gradle의 build 십이라는 예, 도구를 활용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하도록 하겠고요. 예, build 십이라는 도구를 활용하려면 예, 에스티에스에 build 십이라는 예, 플러그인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 packaging은 jar 타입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그룹은 예, net 점 sleep 보통 도메인 사용하시면 되고요. 예, 프로젝트명은 아, 예, 여기에 프로젝트 이름을 my first spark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웹 프로젝트로 하시고요. 어, 패키지는 뭐 여러분들 마음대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꼭 뭐 Spark라기보다는 제가 처음으로 만든 웹이기 때문에 웹 이렇게 해볼게요. 어, 여기 이름이라든가 어, 그룹 아이디, artifact에 들어가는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어, 마음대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Next 하시고요. 여기 특별히 할 일이 없습니다. 그냥 Finish 하겠습니다.
예, finish를 하면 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예, my first web이라는 어, 프로젝트가 만들어졌고요. 여기에 build.gradle, 이게 Gradle build 도구의 기본 설정 파일이죠. 자, 그런데 저희는 이제 spark.java 기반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거지 어, Spring Boot 기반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만드는 건 Spring Boot라는 웹 framework를 사용할 수 있도록 어, framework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한 것이기 때문에 필요 없는 파일들 그냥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다 필요 없고요. 예, 여기 필요 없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Spring Boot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부분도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관련된 그 좀 전에 제가 여기 dependency를 삭제했기 때문에 여기 관련된 이제 jar 파일들이 classpath에 자동으로 추가되어 있었는데 예, 이 부분을 한번 삭제해 볼게요. 자, 프로젝트 Gradle을 이제 refresh 해 주시면 되는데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Gradle, 그다음에 refresh Gradle project 하시면 예, classpath가 삭제가 됐고 관련된 어, 라이브러리들이 다 제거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Spring Boot 기반으로 만들었을 때 디폴트로 만들어지는 소스 코드가 있어요. 자, 이 부분을 필요 없으니까 우리는 spark.java 기반으로 실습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예, 이 두 개 파일들은 삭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src main의 resources로 가면 예, 이 부분도 필요가 없습니다. 예, 이 부분도 어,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이 상태에서 spark.java를 세팅을 해볼게요. 지금 저희는 이제 Gradle 기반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생성한 겁니다. 이렇게 뼈대를 만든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spark. 네, 자바 Spark Java로 검색을 해보시면 Spark framework, 뭐 웹 framework라고 나옵니다. Kotlin과 자바를 지원한다. 그래서 여기를 접근을 해서 이제 보면 어, 관련된 이 라이브러리를 다운로드 해야 되겠죠. 네, 다운로드 메뉴로 한번 가서 보면 네, 여기 build 도구에 어떤 식으로 설정하면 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Maven build 도구를 사용할 때에 이런 식의 설정을 추가한다면 어, 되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Gradle을 저희 썼기 때문에 Gradle 같은 경우에는 네, 이런 식으로 네, 설정을 하면 된다. dependency에. 근데 dependency에 추가되는 부분은 어디에 있느냐? 네, 여기에 dependencies에 이 부분을 복사를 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붙여넣기를 하고 다시 Gradle을 refresh를 하시면 되고요. 예, 그러면 어, 이 Gradle 설정에 따라서 이 Spark Java에 대한 라이브러리를 어, Gradle build 도구가 자동으로 다운로드를 해서 예, classpath에 추가를 해줍니다. Classpath는 예, 여기를 열어보시면 예, Spark Core 이 점 육 점 영 jar 파일 하나 추가됐죠.
근데 이거 하나가 추가되면서 이 Spark framework와 의존 관계에 있는 상당히 많은 jar 파일들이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어, 원래는 저희가 이 jar 파일들을 일일이 어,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classpath에 추가해주고 이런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Gradle build 도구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어, 의존 관계에 해당하는 부분을 이렇게 하나만 추가를 하면 이 Spark 대시 core라는 라이브러리와 의존 관계를 갖고 있는 녀석들이 자동으로 classpath에 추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일단 여기까지 진행을 했으니까 여기 정말 어, 간단하게 있는 이 quick start의 코드를 이용해서 복사를 해서 한번 Hello World를 찍어 볼게요. 자, 그러면 먼저 여기 클래스명이 Hello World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sleep이라는 곳에다가 Hello World 클래스를 먼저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래스를 만든 다음에 이 부분을 그대로 한번 카피를 하죠. 예, 카피를 해서 실행이 되는 걸 일단 보고 예, 그 다음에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Spark 대시 core라는 라이브러리를 추가했기 때문에 이렇게 import를 해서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 이제 어, 웹 서버를 띄우려면 얘가 main method가 있기 때문에 여기 이 Hello World 클래스의 main method를 실행하면 웹 서버를 띄울 수가 있습니다. 예, run as의 Java application, 우리 main method 실행할 때와 똑같이 네, 이렇게 어, 실행을 해주시면 어, 뭔가 로그가 없긴 한데 음, 정상적으로 어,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여기에서 localhost 네, 디폴트 포트가 네, 팔공팔공으로 어, 볼까요? 일단 안 되면 아, 사오육칠이네요. 사오육칠로 어, 사오육칠이 디폴트 포트이고요. 그러면 사오육칠 사오육칠 한 다음에 음, 우리가 설정한 거는 어, 브라우저에서 슬래시 hello로 요청이 왔을 때 어, 응답으로 hello world라는 응답을 어, 보내라, 이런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hello 요청을 보내면 네, hello world로 응답을 받았죠. 네. 지금 상당히 적은 코드로 저희는 웹서버를 띄웠고 사용자의 브라우저에서 뭔가 요청이 왔을 때 그 요청에 해당하는 어, 이 method가 실행이 되고 그리고 예, 응답을 Hello World로 주는 어, 부분까지 어, 진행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상당히 어, 간단하게 그 spark 점 자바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step by step으로 몇 개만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document 파일 가서 여기 dependency 저희 추가했죠. 그리고 여기까지도 했습니다. 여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stop method를 호출하면 예, 자동으로 stop이 된다고 하네요. 뭐 이런 부분은 나중에 확인하고요. 자, 이제 어떻게 우리가 요청 유알엘과 그 다음에 어떤 특정 작업들을 매핑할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 좀 생소한 부분이 있어요. 예, 이 부분과 예, 이 부분인데 이거는 어, 자바 팔에 추가된 예, 람다 표현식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름이 없는 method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method의 인자가 request와 response 두 개의 인자가 전달이 된 거고요. 그리고 전달받은 인자를 이용해서 뭔가 body, method의 body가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어, 우리가 method의 body를 할 때 중괄호를 이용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구현을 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버를 재시작하는 방법은 어, 여기를 stop했다가 다시 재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이 버튼을 클릭하면 어, 다시 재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history에 남아 있는데 굳이 아래 화살표 클릭한 다음에 이 부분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이 부분 클릭해주면 재시작이 되고요. 뭔가 좀 바뀐 걸 확인하기 위해서 일 해볼까요? 그리고 네, 이렇게 재시작이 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예, 확인해 봤더니 Hello World 일이 정상적으로 찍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예, method, 이름 없는 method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가 method의 인자, 여기가 method의 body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추가적으로 어, 자바 팔에 람다가 무엇인지를 한번 학습해 보시면 좋겠고요. 예, 그 구문이 여기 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구문이 익숙해져야지 여러분들이 좀 더 어, 이 코드를 이해하는데 예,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뭔가 hello라는 유알엘로 요청을 보내면 바로 Hello World를 응답을 보내도록 했는데 여기 다음 예제는 이겁니다. 뭔가 우리가 유알엘에서 이름을 한번 동적으로 값이 바뀌도록 전달을 해보면 그 서버가 그 값을 받은 다음에 응답으로 보내도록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 뒤에다가 동적으로 바뀌는 부분을 이렇게 콜론 name으로 준 다음에 여기 request에서 params라는 어, method를 이용해서 값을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hello 저 이름을 받는 부분을 request params 하는데 예, 이 부분이 여기에서 동적으로 변경이 된다고 했던 이 부분을 써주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서버를 어, 재시작을 해보죠. 자, 그러면 어, 이때부터는 유알엘이 저희가 바뀌었기 때문에 뭐냐, hello 뒤에 제가 뭐 재성인데 재성이라는 이름을 예, 입력을 하면 여기가 응답이 여기에서 보냈던 이 값이 응답으로 오는 거죠. 이 부분이 여기에 전달이 됐는데 이 부분의 값을 추출을 해서 hello world, hello와 더한 다음에 응답을 보낸 거죠. 예, 그리고 어, 이거 자바지기 이렇게 바꾸면 예, 자바지기라고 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산지기 하면 예, 산지기라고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동적으로 값을 전달할 수 있고요. 어, 만약에 유알엘은 똑같은데 유알엘은 똑같은데 어, 뭔가 우리가 그 클라이언트에서 서버로 데이터를 전달할 때 물음표를 이용해서 전달할 수 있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어, path, URL path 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name은 산지기 네, 이런 식으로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준 값을 추출을 하는 방법은 자, 여기 또 이제 method 이 document를 사용하시면 되겠죠. 네, 여기에서 어, request의 method 중에 어, query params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query params라는 게 있는데 어, 지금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전달하는 방법이 이게 query string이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query params라는 놈으로 값을 땡기면 어, 나오지 않을까라는 어, 예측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문서를 참고해서 뭐 마음대로 해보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추출할 때는 어, 이름이란 name에다가 값을 전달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걸 name으로 추출을 해보는 거죠. 그 다음에 서버 재시작을 하고요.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산지기 잘 나오죠. 그 다음에 자바지기도 해볼까요? 네, 잘 나옵니다. 자, 그러면 클라이언트에서 값을 이제 여러 개를 전달할 수 있잖아요. 여러 개를 전달할 때는 어, name은 자바지기, 그 다음에 and를 이용해서 값을 전달할 수 있고요. 나이는 어, 몇 살일까요? 제가 서른다섯? 예, 얼마나 좋겠습니까? 일단 서른다섯 이렇게 어, 전달을 했으면, 자, hello 그리고 나이는 똑같이 추출하는 거죠. request 어, query params 그 다음에 나이. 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버를 재시작해 볼게요. 재시작을 하고 아, 나이 잘 나올 거예요. 아, 서른다섯 살. 아, 잘 나옵니다. 이렇게 값을 여러 개를 전달한 다음에 그 이 앞에 있는 요 이름을 통해서 여기는 name이고 여기는 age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값을 예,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지금 보이는 것처럼 클라이언트에서 서버로 데이터를 전달할 때 물음표를 통해서 전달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어, 처음 중간 단계에서 봤던 네, path에 이렇게 값을 동적으로 어, 바꿀 수 있도록 어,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러분 이제 웹을 처음에 학습할 때 어, get 방식, 뭔가 post 방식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을 텐데 우리가 브라우저에서 지금 유알엘을 통해서 뭔가 데이터를 전달하는 이렇게 전달을 하면 이 브라우저는 기본적으로 서버에 요청을 보낼 때 get 방식이라는 요청으로 어, 요청을 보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서버에서도 method에 get 방식, 그러니까 유알엘이 hello인데 get 방식으로 브라우저에서 요청을 보내면 이 method를 실행하라고 지정합니다. 네, 그러면 어, 여러분 서버에 요청을 보낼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때 get 방식뿐만 아니라 이제 또 한 가지 방법 중에 post 방식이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 예, 그럴 때는 이 post라는 method를 사용해서 여기에 유알엘과 이 path와 그 다음에 이 path와 매칭이 되면 그때 실행되는 method를 어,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이제 spark 점 자바를 세팅을 하고 그리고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브라우저에서 서버로 데이터를 전달한 다음에 서버에서 데이터를 추출해서 클라이언트에 다시 응답을 보내는 이 가장 기본적인 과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자, spark 점 자바 써보시니까 상당히 간단하죠? 예, 처음에 세팅하는 것도 어렵지 않고요. 어, 이 method를 구현하는 이 부분의 흐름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에 자바 기반으로 웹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학습을 할 때 spark 점 자바를 가지고 학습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라고 어, 생각을 해서 어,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단계는 어, 좀 더 한 단계 예, 들어가서 뭔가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get 방식이 아니라 이제 post 방식으로 어, 그리고 이제 에이치티엠엘이라는 유아이를 통해서 서버의 데이터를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